어떤 선곡 하셨습니까?
인생은 걸쭉하다는 걸 느꼈습니다. 그래서 막걸리 한 잔을 오늘 한번 <laughs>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 19살 아니에요?
이게 학교를 다니다가 사회를 나가니까 제가 느꼈던 거랑 겁나게 다르더라고요.
네. 네.
<laughs> 그래서 인생은 걸쭉하다 그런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.
좋습니다.
그렇죠.
자, 그렇다면 그 힘든 세상 속 우리 막걸리 한 잔을 구수하게 또 스트레스 확 날려주시길 바라면서 바로 예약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막걸리 한 잔 헤이! 온 동네 소문났던 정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던 네가 빠졌다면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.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. 곧사리 손으로 따라가주는 막걸리 한 잔. 아버지 생각나네.
박군 빼고 이렇게 셋이 갑시다 그냥. 예, 그냥 이대로 가요. 예.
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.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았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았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.
자, 우리 태영군의 점수는요?
예? 예?
와.
아니 이렇게 잘했는데?
와, 76점 나오셨습니다.
76점이었습니다. 예.
아니, 근데 이 순간 되게 큰 웃음소리를 제가 들었어요.
네.
<laughs>
최소 월드컵 우승하신 줄 알았습니다.
아니, 한마디 해주세요.
승부는 냉정해요. <laughs>
자, 그래도 저희한테.